자, 이백구십육 번입니다. 자, 이백육십구 번, 이백구십육 번을 보면 지금 어, 지수함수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좀 이제 어려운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자, 두 지수함수는 밑이 지금 이로 같죠. 이로 동일하니까 얘네 두 지수함수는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으로 이제 표현이 가능해요. 그럼 일단은 얘가 기본형이니까 이 친구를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얘는 일단은 이의 엑스제곱이라는 원래 있던 기본함수에 어, x축 대칭 이동을 먼저 해야겠죠. 그럼 뭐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자, 얘를 어떻게 한 거야? A만큼 위로 들어 올린 거잖아. y축 평행이동이니까 점근선이 처음에는 x축이었는데 얘를 a만큼 올렸으니까 이렇게 돼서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? Y는 a라고 쓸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잘 생각해봐. 원래 있던 요 이엑스제곱과 요 마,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은 어때? X축에 대해서 대칭이잖아. 봐봐, 맞죠? 응, X축에 대해서 대칭인데 얘를 그대로 위로 올렸어. 자, 봅시다. 자, 요 친구를 위로 이렇게 쭈쭈쭈쭈 이렇게 올리, 올리고 있다고 쳐봐요. 그럼 어때요? 정확히 그 대칭선도 어때? 대칭선 따라 올라가겠지. 좀 더 내려도 어때요? 대칭이 이제 여기가 되겠죠. 여기가 대칭이 되겠죠. 여기가 요렇게 이제 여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칭이 되는 거야. 근데 지금 얘를 이렇게 해서 쭉 올리고 있죠. 여기까지 올렸잖아. 요렇게까지 올린 거 맞나요? 자, 그럼 어떻게 될까? 정확히 여기 중간에 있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칭이 되겠지. 맞죠? 자, 그럼 잘 보면 이거 이제 지울게요. 음. 자, 그러면 일단은 A가 지금 육이라 했기 때문에 얘가 사실 육이었던 거야. 그 여기 정확히 이 교점이 만들어지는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? 여기가 y는 삼이 되겠죠. 딱 중간이니까. 그리고 여기는 길이가 일이고 여기도 길이가 일이 돼요. 자, 그럼 여기가 여기가 이제 삼이니까 여기는 로그 이의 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얘를 이제 이 엑스제곱에 대입을 하면 삼이 나오니까 함수값이. 그래서 얘는 로그 이의 삼이 돼요. 근데 삼각형 에이씨비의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 길이가 이, 여기도 길이가 이죠. 그러면 삼각형이 지금 요렇게 생긴 거잖아. 요 친구, 요 친구, 요 친구, 요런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, 요거의 넓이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밑변은 사, 높이는 로그 이의 삼이기 때문에 넓이는 어떻게 돼요? 이 로그 이의 삼. 얘가 이제 최종적인 넓이가 되겠다. 그래서 답은 일 번 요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.